자, 숙제 좀 이따 본다. 삼십일 쪽 봐봐. 삼십일 쪽. 제목 뭐라고 써있어?
함수의 극한의 응용.
함수의 극한의 응용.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여지껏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응용편에 대해 응용편이다. 일 번 뭐라고 써있어? 미정계수의 결정이라고 써있지? 집에 가서 읽어봐. 내가 요약해볼게. 아씨, 움직이지 마! 미정계수의 결정이 내가 요약해본다. 그 다음에 이 번 뭐라고 써있어? 그 밑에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 요것도 자, 내가 요약해본다. 봐봐. 첫 번째 미정계수의 결정, 그건 무슨 얘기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극한값이 존재해. 뭐 상수 L로 이렇게 존재한다고 하면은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만약에 영으로 간다. 그러면 분자도 어이씨, 얘가 영이란 말이야. 그러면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
영.
요거는 증명 없이 외우는 거다.
음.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영이래. 그럼 분자도 반드시 영이 돼야 된다. 더불어서 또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자가 영이야. 그러면 분모도 영이다. 요런 얘기야. 이거는 증명 없이 외우는 거라. 아니 지금 먹을 아 어서네.
응. 어.
다시 분수함수의 극한에서 극한값이 얼마 상수로 존재해. 삼, 이, 마이너스 일 존재해. 분모가 영이야. 그러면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 외우는 거라고. 분자가 영이면 분모도 영 돼야 돼. 그런데 여기서 하나 다만 조금 조금 조, 주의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게 영이면 요것이 영이라고 해서 얘도 영이 될 필요까지는 없어. 왜 그러냐면 얘가 영이야. 근데 얘가 그, 얘가 영이야. 얘는 뭐 예를 들어서 삼이야. 그럼 삼분의 영은 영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굳이 꼭 영이 될 필요는 없어. 얘가 영이 아닌 극한값이 존재해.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영이 아닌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자가 영이야. 얘는 삼인데 얘가 영이라고. 그럼 얘는 반드시 영이 돼야 된다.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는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는 요게 영이 아니어야 돼. 근데 이게 영이 되는 경우는 오십 문제 한 문제, 백 문제 한 문제밖에 없고 대부분은 삼, 일, 마이너스 어떤 숫자가 나온단 말이야. 어떤 숫자가 극한값이 존재를 한다고? 그럴 때 분자가 영이면 분모가 영, 분모가 영이면 분자가 영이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고, 얘가 영이야. 그러면 얘가 영이라고 해서 얘가 영일 이유는 없다고. 얘가 영, 왜냐면 삼분의 영도 영이니까. 알겠어?
네.
좀 이따 필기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요약한다. 일 번 이거야. 이 얘기를 졸라 복잡하게 써놨어. 삼 번은, 이 번은 뭐냐면요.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 어떤 구간에서 또는 전 영역에서 이렇게 되거나 또는 는이 들어가. 들어가던 안 들어가던 이것을 극한을 취하면 limit 어디로 가도 돼. 상수로 가도 되고 무한대로 가도 돼. 하면은 이 는이 들어간다. 이런 얘기. 요거 간단한 예 하나 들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씨발 당연한 소리구나 라고 할 거야. 아, 선생님 당연한 개소리를 왜 시잖아. 이거는 이제 바로 또 우리 문제로 방금 만, 좀 이따 만나볼 거고요. 요거 간단한 예로 한번, 이거 너무 조금 약간 추상적인 것 같아서 간단한 예로 한번 살펴볼게. 봐봐. 어, x가 양수야. 양수에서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일, 일 플러스 x분의 일. 항상 이런 관계죠.
네.
양수 기준으로요. 음수면 부등호가 막 달라지고 그러니까 양수. 아, x에 영 점 일 넣어봐. 일 넣어봐. 그죠? 이거 항상 일 등, 이 등, 삼 등이죠? 그래프 그릴 필요도 없어. 항상 일 등, 이 등. 그런데 등호가 안 들어갔지만, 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를 때려봐. 그럼 얘 극한값 얼마?
원,
일이지. 무한대분의 일은 영.
일,
얘는 얼만데?
일,
일에다가 무한대를 때리던 무조건 일이죠? 얘는 얼마야?
일.
그러니까 어때? 이와 같이 등호가 안 들어갔지만 limit를 취하면 limit를 취하면 들어갈 수도 있다. 즉 얘네 셋이서 값이 같을 수도 있다. 그런 내용이야. 그게 여러분 책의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야. 알겠어.
네,
일 번 옆에다 이거 적고요. 그러니까 일 번 옆, 네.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 이거일 때 이거면 이거고 이거면 이거다. 화살표가 왔다 갔다 한다. L이 영이 아니다 사실 해야 되는데 그냥 집어쳐. 거기 책에 설명 나와 있으니까 그런 일은 거의 없어. 이 번은 졸라 복잡하게 역시 설명해놨는데 요점만 얘기하면 이거다. 간단한 예는 이거다. 필기해놓으세요. 라방은 아니고 그 녹화방이야, 녹화방. 근데 편집하는 기술이 없어서 녹화가 그대로 그냥 라방으로 들어가는 거지.
여기도 결석 있네?
많이 있어요.
많아요.
아니야.
여기 갔어.
한 열,
그러게 저기 저 미스방 안 왔고 또.
한선호.
유준이요.
어?
유준이 안
유준이랑 선호 안 왔어요.
엄유주. 아, 어?
유준이랑 선호랑 도훈이 안 왔어요.
저 지인도 없어요. 저 지인.
지인이 옆방에서 수업 들었죠.
아직.
어디 다 저 을왕리 가면 다 찾을 수 있는 건가? 어디로 갔지?
아니요. 아, 그건 동해일걸요.
부모님 부산 가지 않았어?
아, 그게, 그게 동해지.
그러니까 부산이 동해잖아. 아니 한국지리 안 하니까 그런 거야 얘들아.
부산은 남해잖아.
버스 안.
부산 그 좀
근데 근데 부산 부산에 남해랑 동해랑 겹쳐 있잖아요, 살짝.
버스 안. 버스 안. 부산.
적었어.
네.
지운다.
에,
적었어.
에.
얘 안 적은 새끼 혹시 있어? 적었어. 아,
아니 가려져서 살짝.
그러니까 결석을 하지 않으면 이걸 가릴 이유가 없는데 현준이 서울대 가야 되는데 씨발 걸림돌이 되는 거야 이거. 한마디로 결석한 새끼들이 걸림돌. 수업 분위기를 해치잖아. 결석을 많이 하면은 이게 온 애들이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다음 주에 또 결석할 거잖아. 을왕리 가지 말라고. 휴가 엄마 가자 그러면 엄마! 안 가요! 이런 톤으로 얘기하지 말고 어머니 저도 좀 살, 살아보겠, 살, 저도 삼성전자하고 현대자동차 한번 다녀보고 싶습니다. 얘기를 해. 좀 그만 끌려다니고. 지운다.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거는 좀 있다고 요거 한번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고 내신을 비롯해서 특히 수능에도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아이템이에요. 이 첫 번째 여기다 써놓은 거. 그럼 이걸 가지고 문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넘겨보세요. 삼십이 쪽 필수예제 십삼 번에 바로 여기에 썼던 거 있잖아. 분모가 영인 분자가 영, 그 적용시켜본다. 보세요. 어렵지 않아. 선생님 설명만 들으면 잘 들으면 돼. 자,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유형들이야. 보세요. 자, 이거와 이거를 만족할 때 상수 에이비, 상수 에이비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야. 필수예제 십삼 번. 자, 봐봐. 극한값이 존재하죠? 좀 전에 쓴 L이야, L. 뭐 K라고 써도 되는데 사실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영으로 여기다 일 넣으면 영이죠? 그럼 방금 얘기했잖아. 분자가 따라서 여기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B가 영이 돼야 된다.
영.
알겠어. 그냥 외우는 거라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영 되면 분자도 영, 분자가 영이면 분모도 영이라니까. 됐죠?
네.
자, 여기서 에이비 구할 수가 없죠? 그럼 뭐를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보자. 자, B를 한번 삭제해볼까? B를 삭제. B 대신에 이걸 갈아 껴보자. B가 뭐야? 그러면 지금 이게 무슨 꼴이니? 이게 무슨 꼴이야? 영분의 영 꼴이잖아. 왜냐면 여기다 일 넣으면 영이죠? 여기다 일 넣으면 영이죠. 영분의 영 꼴이죠. 영분의 영 꼴인데 루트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
유리요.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분모 분자의 루트 a 플러스 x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일을 곱합니다. 그럼 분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루트 a 플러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네.
그것이 사분의 일은 계속 유지해야 되죠.
네.
영분의 영 꼴이라서 유리화했어요. 됐어요?
네.
그러면 이거 봐라. 여기 a 없어지죠? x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도 x 마이너스 일 있죠? 약분.
네.
그럼 요것만 살아남아요. 분자는 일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약분되고. 그럼 여기다가 일을 쳐박습니다. 그러면 뭐만 남습니까? 루트 a 플러스 일이 두 개죠? 하나, 두 개. 곱하기는 일이다. 따라서 상수 a는 얼마다?
삼.
삼이다. a가 삼이니까 b가 이다.
야.
알겠어?
네.
시험에 졸라 잘 나온다고. 답장은 똑같이 풀었어요. 그래서 적을 거 없어. 다음 문제 풀어볼게. 봐봐. 쉽죠? 설명문 잠깐만 집중하면 된다고. 쉽죠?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데요. 분자가 영이야. 영이 아닌 극한, 이거 영이면, 이게 영이면 얘가 지금 영이잖아. 그렇다고 해서 얘가 영일 이유가 없다니까. 왜냐면 칠분의 영도 영이니까. 근데 얘가 영이 아니잖아. 어떤 숫자 삼분의 일이잖아. 근데 얘가 영 나왔잖아. 그럼 얘도 영이 돼야 돼. 그게 왜 그러냐면 간단하게 좀 설명해서, 얘가 영, 이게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 때문에 영이 됐잖아. 그럼 분모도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이게 약분되고 나머지 x에 대해 x에 관한 식이 남아서 거기다 이를 쳐박아갖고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분자가 영이면 한마디로 분모도 영이다. 다른 말로 분모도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끼고 안고 있어야 된다. 그런 소리야. 지민아 알겠어? 어, 그래서 혼나. 그래서 여기다 이를 넣으면 영이 돼야 돼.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트릭을 써가지고 뭐 a보다는 b를 없애는 게 좋겠죠? 그래서 b를 없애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b가 뭐라고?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고 분모가.
네.
이 식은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여기다 이 넣어서 영이다 라고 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이 식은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가질 수밖에 없어. 먼저 써!
그러면 나머지 상수항부터 맞춰볼까? 일 차항은 나중에 생각하고 상수항부터 맞춰보자. 이걸 써주면 되겠지? 그럼 상수항이 맞아 들어가지? 그럼 일 차항 확인! 일 차항도 맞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에 에이엑스니까 자 나오죠? 일 차항도 맞다. 그러면 약, 우리 예상대로 약분이 된다. 그럼 남는 건 뭐만 남습니까? 뭐만 남, 이것만 남죠. x 플러스 a 플러스 이 여기 약분되고 일만 남죠.
네.
그러면 x에다 뭘 쳐박아? 그냥 이를 넣으란 말이야. 우극한 좌극한 하지 말고 이 넣어. 사 플러스 a 분의 일만 남죠. 따라서 상수 a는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내니까 b도 나오겠죠. 알겠어?
네.
개쉽지?
네.
같은 유형입니다. 필수지 십사 번 이어서 풀어볼게요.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래. 다항함수라는 건요, 자, 일 차 함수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를 말하는 거죠.
예.
자, 이거하고 이걸 동시에 만족한다. 에프 제로의 값을 구하세요. 한마디로 에프엑스가 뭔지 찾으세요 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보세요. 요거 무한대죠? 일이죠?
네.
다항식이죠? 그럼 얘가 몇 차식이 돼야 되겠어요? 에프엑스가?
이 차식.
이 차식이 돼야 돼요. 왜냐면 차수가 똑같아야 극한값이 상수가 나와요. 분모가 차수가 높으면 뭐 나온다고 그랬어요? 앞에서?
영, 영.
그렇죠. 영이 나옵니다. 분자가 차수가 높으면 뭐가 나올까요? 극한값이?
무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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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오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면서 더불어서 이엑스 제곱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앞에 개수가.
계수의 비.
최고차의 계수분의 최고차의 계수가 이 극한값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사 엑스 제곱이 된다? 그러면 이분의 사에서 답이 이, 이가 되는 거예요. 분모 분자를 x제곱으로 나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이만 남고 여기도 이만 남아야 이분의 이에서 일이 나온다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뭘, 뭐 이게 없을지 있, 있을지 모르니까 모르는 허수아비, 이게 뭐 영이 될 수도 있고 뭐 뭐가 될 수도 있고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를 넣어줍니다. 이 식은 이것까지야. 끝이야. 더 이상 이 유형에 뽑아 먹을 게 없단 말이야. 됐어요? 그 다음에 일로 갑니다. 이거 이제 방금 또 했던 유형, 그 앞전에 삼십이 쪽에서 했던 유형이에요. 극한값이 존재하는데요. 여기다 이를 항상 이게 상수로 갈 때는요, 여기다 먼저 꽂아 넣는 게 제일 기본이야. 그래서 이를 넣어봐. 영이죠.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영 되면 뭐라고?
에프엑스는 영이다.
분자가 무조건 영 돼야 된다고요. 외우라고 그랬잖아.
그걸 다른 말로 한 번만 더 얘기하면 분모가 영이 됐다는 말은 분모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끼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분자도 인수분해를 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를 끼고 있어야 이렇게 약분되고 나머지 x에다가 이를 쳐박아서 이게 일이 나온 거란 말이야. 그래서 분자도 에프 이가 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넣으면요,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고, 푸는 거 똑같아요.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럼 b가 뭐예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이죠? 그래서 b 대신에 그걸 갈아 껴. 그럼 에프엑스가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자, b b 대신에 뿅뿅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로 갈아 낀다고. 그럼 얘가 인수분해하면 반드시 무슨 인수를 갖게 되어 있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갖게 되어 있다니까 이 식이 어디서 나온 거라고? 에프 이가 영이 돼서 나온 거라고. 인수정리 일 학년 때 인수정리 일 학년 일 학기 처음에 올라갈 때. 그러면 그 다음에 맞춰봅시다. 이엑스 제곱이니까 일단 이엑스 써주시고요. 상수항을 맞춰보세요. 상수. 상수항을 맞춰보면 a 플러스 사로 일단 상수항을 맞춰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차항 맞는지 확인해줘야죠. 일 차항 마이너스 사엑스에 사엑스 캔슬 되고 에이엑스 에이엑스 됐네요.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약분된다. 그 다음에 이제 x에다 이를 꽂아 박으면 되죠. 삼이죠? 이 넣으면 삼이죠? 여기다 이 넣습니다. 이 넣으면 사. 자, 팔 플러스 a가 된다. 그래서 상수 a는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오. a 마이너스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b도 나오겠죠. 알겠어요?
네.
Let's begin. 밑에 확인 체크해보세요.
Let's begin.